그렇지, 몸싸움 나이스.
아, 나이스! 미정 good! 에, 안 되네. 어, nice! Nice cut, nice cut. Nice keep. 어? 수빈아, 잠깐만 찍어줄래? 나 물 좀 마셔도 되니?
어, 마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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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이거 나중에 소리는 빼주니?
어?
나중에 소리는 빼줘?
소리 다 들어가.
그래?
근데 어차피 거기 찍는 사람 정도 소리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잘 안 들어가.
음. 어, 물 마셔도 돼?
어? 어, 감사합니다.
물 마셔.
아, 미정 good! 미정 수비 나이스! 아,
어. 오늘 안내 안 갔는데.
응?
오늘 안내 안 갔어.
안 갔어?
아니, 열두 시, 두 시인 거야.
어.
여기거든.
어.
두 시 끝났다가 집에 갔다가 여기도.
그래, 또 와야 되잖아.
<laughs> 그니까. 아, 사진, 사진 찍히면 안 돼.
응? 다음 주에 축구 갈 거야? 다음 주에.
근데 수요일이 개추다는데?
아니, 나도 토요일은 안 가고. 그래서 토요일 날, 토요일 날 가려고.
나 지금 보고 있어.
응, 응.
토요일, 토요일에 근데 아마 오빠 생일이어가지고 안 될 수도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슬슬 나가긴 해야 돼.
응.
근데 유월에 일정이 좀 있어가지고.
응.
좀 삼월부터 또 새마음으로 다녀야 될 판이야.
어디로 간다?
아니, 새마, 새마음으로?
아, 새마음으로? 아, 오케이.
<laughs> 와, 어떻게 는 거야?
아, 나이스! 잘 못 따라가겠지.
이게 늦어. 내 손이.
아, 오케이. 내가, 내, 내가 그래서?
내 눈, 아니, 아니, 괜찮아. 어.
아, 아, 까비, 까비!
예림 너무 웃겨. 매일 무릎 꿇는 것 같아. 필드, 예림이 맨날 필드에서 무릎 꿇는 것 같아. 우와, 너무 무서워.
와, 나이스 킥! 아, 나이스.
풋살이 풋살처럼 안 돼. 축구처럼 돼.
음, 그치. 가, 영아, 가! 아이, 까비, 까비!
축구하면서 그렇게 발 기술을 쓸 일이 없잖아.
응. 여기도 완전 좀 약간 축구 스타일보다 좀 더 어울려서.
응.
응.
하, 좋다.
까비. 아, 예림 nice!
아, 예림 진짜 <laughs> 킵을 잘 봐.
Nice 킥! 그니까.
로빙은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하고 싶.
아, 성인.
로빙을 못하니까 맨날 세게 때리고. <laughs>
응.
나이스다.
아, 아! 나왔어?
안 들어갔지?
안 들어갔어, 안 들어갔어.
어.
아, 나이스 킥! 혜원 한 반, 반까지만 있어도 돼. 어, 그 전까지? 어, 어차피 혹시라도 역습이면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!
일본에서 선수하셨다는 분 토요일 날 왔댔잖아.
응, 응,
근데 진짜 그냥 깔끔하게 차더라.
음.
멋있어.
원래 한국 분인데? 어.
응.
음.
안산 사시는 분인데 일본에서 생활하고 계시는 그런가 봐.
아, 지금? 음.
너무 귀여워. 되게 조용조용한데?
응.
어, 되게 깔끔하게 잘 차서 멋있었어. 다들 자, 미끄러져 있고 장난 아니었어. 눈 와가지고.
재밌긴 재밌었겠다.
어.
응.
정지 누워있고.
어. 아, 나이스. 아, good! 야, 나이스! 아, 나이스! <laughs> 까비, 까비. 응. 누구 나오지? 옐로우 팀에 누구?
모르겠어. 우리가 들어간다는 것만 알아.
어. 아, 까비!
여기를 못 들어가겠어.
음,
여기까지 못 와, 늘. 약간 갈까, 가, 가, 올까 싶어서 안 올라가면 늘 거기 와 있더라.
어. 그치. 아, 나이스. 아, 나이스.
오호!
까비!
앞으로.
와, 나이스.
나이스! 이번에 나이키에서 티엠포 보라색 나오더라.
아, 진짜?
어, 이쁘던데? 연보라로?
오, 아니, 이번에 티엠포 보니까, 아, 나이스.
난, 난 티엠포가 제일 맞긴 해.
어, 그래서 이- 이번에 오빠 티엠포 신어봤거든? 근데 은색깔, 나, 이번에 나온 은색깔이더만.
어,
너무 헷갈려가지고 티엠포 살까 하다가 안 샀어.
응. 그거 냄새 나오면서.
이번에. 아, 근데 난 티엠포 말고 이거.
응. 그거?
이거 나 뭐지?
베이퍼?
머큐리오?
베이? 나는 그- 나 이거 신고 두 번 다쳐가지고.
음, 근데 이거, 이게 너무 가벼워.
응, 맞아.
내일 조마 한번 가고. 일산 가고. <laughs> 조마 사고야 말겠어.
내일 저기 아니야?
아, 내일 나 여의도 출장 가야 돼가지고.
야, 아,
응. 간 김에 그냥 일산 가려고.
응. 나는 산 거 신어보질 못하고 있어. 다칠까 봐 무서워서.
봐, 예린 봐, 공 봐, 공 봐. 나이스, 나이스, 예린 go.
음, 연보라 사고 싶어. 근데 사람이, 사람이 아니야, 이제 더 사면. <laughs> 지네도 아니고.
어, 어.
<laughs> 미안해, 너 나왔어.
부끄럽게. 내 옆모습 보고.
조마? 아, 사이즈 마이너스 오야, 무조건.
아, 그니까, 씨, 난 플러스 오야 가지고.
어, 어. <laughs> 플러스 십, 플러스 십 되었어.
안 샀다.
<laughs>
그니까, 아이씨.
좀 딱 맞게 신어야 늘어나서.
응, 응. 이번에 사십오 한번 신어보고. 사십오, 오십.
응. 오!
오!
<gasps> 들어갔어?
어, 들어간 것 같은데?
응.
이렇게 해줄 수 있고.
그래?
근데 약간, 아, 내가, 나, 나 이렇게 그냥 이렇게. 그래서 손 뻗, 그래야 내 눈이 안 아프더라.
아, 그래?
아, 내가, 내가 할게, 어차피. 거의 끝나긴 했어. 미안하네. 너, 너가 다 했는데.
아니, 아니.
아, 민영 나이스! 아, 영아 나이스! 어, 추워. 어?